마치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 같았다. 우리는 아주 차분했다. 첫 임신 테스트기였다. 기대감만 있을 것 같았는데 임신이라는 결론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바꿀지 마음이 뛰었다. 하지만 동시에 임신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생각도 하며 대비하는 마음도 있었다. 그 모든 감정이 섞여서 조금은 복잡한 5분이 흐르고 있었다. 지금 임신 테스트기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결과는 너무 어려웠다. 보고 싶은 대로 보면 보인다는 말밖에 설명할 수 없었다. 분명 두 줄 같았는데 눈을 감았다 뜨니 다시 한 줄이 되었다. 너무 희미해서 확신할 수 없었다. 그래도 확신이 필요했다. 전자테스트기를 사왔다. 이거 전자로 사왔어. 이게 더 정확한 것 같은데? 이걸로 해보면 되지 않을까? 전자테스트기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샌디? 동생 갖고 싶어? 기도해. 그러면 여기서. 콧구멍 벌렁벌렁 거리지 말고 여기서 기도하고 있어. 알았어? 그래. 응. 거의 절하고 있어. 아, 귀여워. 아니어도 괜찮다고 했지만 두 번째 테스트기에 거는 기대는 왠지 더 커졌다. 임신이다. 기쁨보다 얼떨떨함이 앞섰다. 다른 부부들은 뛰며 기뻐하고 울기도 하던데 우리는 진짜야? 라는 말만 반복했다. 이렇게 임신이 되는 걸까?
포옹하면 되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면서 이 순간이 현실인지 우리가 정말 부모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 건지 두렵기도 했다.
우리 베이비 생기는 거야? 샌디? 동생 생기네? 샌디? 동생 생기네? 이제 샌디 어른이야? 응? 샌디 어른이야. 이제 말 잘 들어야 돼. 응? 동생 이제 잘 돌봐줘야 되고.
아기 샌디, 이게 뭐야?
이제 아기 샌디 아니야.
아기 샌디. 아기 샌디, 어떡해. 이게 뭔지 알아? 응? <laughs>
킁킁 킁킁. 오랜만에 주말에 출근을 안 해서 여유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말에 출근을 좀 줄이도록 하세요.
저번 주에는 자기가 아파서 사실 못한 거였지.
아, 맞네. 아, 나 거의 지금 1월달 운동 한 번도 못 가고 1월 내내 누워 있었다. <clears throat>
이제 그것도 못 가는 거지. 안정기까지는.
다음 집은 single house로 가려고 지금 오늘 새 집 하나 그리고 헌집 하나 이렇게 보러 가려고 합니다.
싱글하우스로 가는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이 짐덩어리
허리가 나갈 것 같거든.
불효녀, 말도 잘 안 듣고.
계단을 못 내려가.
추운데 날씨 진짜 좋다.
야! <laughs> 샌디, 걸어와야지.
자기가 거기 있으니까
응? 아니, 잘 걸어서 예뻐서 찍으려고 갔는데 거의 날아오는데?
거의 뒷발로 꽁꽁.
<laughs>
Please hang up and dial 9. Prescription refill or to schedule an appointment, please press 1.
이렇게 많은 질문 중에 한 카테고리에 봐. Have you had a hysterectomy? 읽어봐.
Hysterectomy.
<gasps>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뭐 이런 걸 물어보지? 이게 중요한가?
어, 음, 어, 몇 명이야?
어머.
<laughs>
아, 이걸 있었네. 이 정도는 이제 맵지도 않네. <gasps>
보스도 있어?
진짜 상상치도 못한 질문이다. 나 너무 촌사람인가 봐.
What is your partner preference?
뭐 이런 걸 물어봐. <gasps> Male도 있고 female도 있는데 both도 있어?
어, 보스. 그렇지. 있을 수 있지.
아니, 여기
좀 열어요, 열어. 마음을 좀 열고.
그니까 나는 내가 미국에 와 있는 걸 이걸 통해서 실감하고 있어.
Do you know what steps to take to prevent STD?
STDS는 또 뭘까요? 정말. 아, 정말 별걸 다 물어보네. 내가 no 하면
병원에서 사실 이번에 가도 초음파를 찍어줄지 안 찍어줄지 모르잖아. 차라리 이런 증상들이 계속 있으면 맞지?
샌디, 엄마한테 안겼어. 폭. 안기기엔 너무 크다. 맞지? 샌디가 너무 크다. 술?
Has larger breast and darker nipples. Nipple is getting darker.
왜 거기를, 왜 굳이 그 부분을 읽는 거야?
어? 제일 뭔가 딱 끼는 부분이라서.
임신, 출산에 관련해서 가장 클래식한 북이라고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정말 엄두가 안 나요. 그래서 이걸로 영어 공부하자는 셈치고 보고 있는데 진도가 안 나가네요. 하루 15분 보는데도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이렇게 많으니까.
이거는 처음 아빠가 되는 것에 대한 핸드북이에요.
음.
그래서 안에 일주일 단위로 해서 엄마의 변화, 그리고 아이의 변화, 그리고 가장으로서 남자가 해야 될 것들.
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성격이 이렇게 좀 까탈스러워진다거나 아니면은 메스꺼움이 있거나 아니면은 입덧이 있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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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떤 음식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어.
음,
그러니까 집안일에 이제 역할을 분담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임산부가 힘들기 때문에 남자가 조금 청소를 더 해준다든지 아니면 밥을 좀 해준다든지.
음,
그리고 지금 8주차를 읽고 있는, 아, 7주차를 읽고 있는데 여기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여자가 냄새에 민감해지기 때문에 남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냉장고를 청소해야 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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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아까 장 보러 갔을 때 속이 안 좋았나?
음, 음, 음.
알디 갔을 때? 음,
그 장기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타이밍이래.
음,
그리고 뼈가 생기기 시작한대. 근데 뼈가 이제 하드, 그 단단하지가 않고 약간 말랑한 말랑한 뼈가 이제 구성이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니까 이게 딱 그냥 중요한 건
이 아저씨는 행복한 걸까? 그림을 왜 이렇게 그렸는지 모르겠네. 뭔가 좀 의심스러워, 맞지?
당혹?
애기는 지금 블루베리보다 커.
알고 있어.
그리고 뼈가 형성됐어. 그리고 장기가 나오고 있어. 팔과 다리에 파트가 생기기 시작했고,
팔과 다리에 파트가 생겼어.
그러니까 이렇게 팔이 다 자란 게 아니고 이제 이렇게 여기 약간 모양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지.
음,
그리고 또 왜 자꾸 가슴 얘기밖에 없냐?
음.
여자.
뭐, 7주차 뭐.
<laughs> 어? 유륜이 커지기 시작한다.
아, 진짜. 유륜이 영어로 뭔데?
이거 아닌가? Uterus. Uterus.
아, 유루는 L, L, R, O, S.
Uterus는 뭔데?
유레레스?
아, 이거 들어본 단어야.
방광?
아, 자궁이다, 자궁.
아, 자궁?
아, 미안.
방광 뭐야?
<laughs>
아, 진짜. 샌디야. 와, 크다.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하나면 안 들어오네.
아, 여기 있다.
코를, 테니스 공에 코를 박고 자고 있어. 귀여워. 어, 뭐?
그 food aversion이 음식 혐오감이래.
어. 아,
그러니까 그 어제 뭐지? 무슨 돼지고기야 그거? 항정살.
음.
항정살 보고 갑자기 메스꺼워서 갑자기 자기 안 먹었잖아.
안 먹었잖아. 음.
그게 이제 이거야.
샌디. 오빠가 자러 간다니까 깼다. 샌디, 일어났어? 일어났어? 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더 긍정적인 얘기만 해야지. 샌디도 그렇대잖아.
오빠, 나는 부정적인 사람인가 봐.
응? 그럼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
건강하고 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싶은데, 근데 나는 왜 자꾸 안 좋은 경우의 수만 상상하는지 모르겠어.
응. 원래 다 그래.
오빠도 그래?
응.
그래? 근데 왜 말을 안 해? 근데 왜 말을 안 해? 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더 긍정적인 얘기만 해야지.
예약이 있는 날입니다. 아침에 출근했다가 점심시간 이용해서 잠깐 나왔고요. 되게 아직까지 실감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 되게 산부인과 같이 안 생겼네요. 여러 가지 질문들 준비해와서 잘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어.
먼저 와서 체크인을 하고 있고요.
나 되게 감동했거든, 키오스크 있어서. 근데 너무 아날로그틱한.
지금 보험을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정보도 입력하고 있나?
시스템 뭐냐고.
이거 되게 편하네. 직원이 스캔 안 떠도 되잖아.
나 키오스크라길래 와 이랬는데.
스캔.
오빠 이름 적으면 될 것 같은데?
아주 하루 종일 서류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시켜 와서 키오스크에도 해.
서류로도 줘.
또 키오스크 다 하니까 또 이걸로 하래.
아, 의료 이력 말하는 거야?
내 나이 30.
단어 많이 어려워?
아, 미치겠어. 이거 없었으면 어떡하지?
와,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쩔지.
당뇨병, 자궁절제술.
지금 ultrasound 초음파를 하고 왔고요. 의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되게 좁은 방이네.
이거 봐. 무게추로 몸무게 재는 거야. 진짜 웃기다.
이게 더 정확해서 이런 건가? 그렇겠지?
아니, 그냥 얘는 아날로그를 좋아하는.
아직도 숙제하고 있어? 빨리 숙제해. 왜 이렇게. 그리고 거긴 내 자리야. <laughs> 알았어. 앉아, 앉아.
나 술 마신다, 야, 안 마시는?
앉아. 안 마신다고 해.
Any medical condition?
이런 뭐지? 체어에 누워있으면 긴장되겠다. Can you read for me?
Okay. Cultures check for sexual transmitted disease.
Yes.
We will do blood work today also, but it's a vaginal
Uh-huh.
Vaginal swab.
Yeah.
swab.
Oh, yeah.
아, 질에 면봉을 하는 거래. 아, swab. Okay.
So it's just a little
Yes.
아,
Q-tip that he'll just put in the vaginal area.
Yes.
okay.
Okay.
Do you need some water?
Yes.
Okay, I can get you some water.
Thank you.
Thank you. 심장박동수가 135. 아주 건강하군.
And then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한국에서도 산부인과 무서웠는데. 난 이 의자도 너무 높아. <laughs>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진짜.
한국에서도 그냥 이렇게 같이 있나?
뭘 이렇게 옷 갈아입는 데가 없진 않아. 그냥 오빠 있는데 여기서만 옷 갈아입고 그러진 않아. 이 발이 안 닿아요, 발받침대에. 너무 높아, 여기.
Just point at it and say, "Hey, can you show me where this is at?"
Okay. Okay, thank you.
And they'll help you. You're welcome. On it, if you ever need anything, don't hesitate to call.
Yes.
We do have a doctor on call 24/7, 7 days a week, weekends, holidays.
Okay. Oh.
이거 가방을 받았고요. 여기에는 소아과 정보라든지 약 정보들, 저희 담당자 연락처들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물병, 물을 잘 먹어야 돼. 그리고 임신 정보 책이 들어있는데 지난주에 산 책이죠. 환불 받으셔야죠.
이미 낙서해서 못 받아. 잘 샀어.
Blood test를 하러 왔습니다.
기가 막히는 방식이다, 아주 그냥. 어? 지금 몇 시야?
In Korea, and she could not tell her family she was friends with me, but she would come up to
피 6통 뽑고 피 뽑아주는 할머니 분이 한국 어디서 왔냐길래 모르니까 그냥 했는데 포항을 아시고 울산에 20대 때 울산에서 살았고 결혼식도 한국에서 했대.
아, 진짜? 진짜?
아, 그러니까 미국인들인데 둘 다 한국에 있어서 그때 여기서 먼저 하고 미국에서 했대.
되게 신기하네.
그래서 나 지금 속사포로 20대 시절 얘기 듣고 왔잖아.
있네.
그리고 114불 오늘 나왔는데 이거는
이건 뭐야?
figures out with your primary, but I put your secondary information in there.
yes, yeah, this is 채라님이 미국 초음파 되게 질이 안 좋다고 하셨었거든.
So.
근데 진짜 비교된다. 진짜 안 좋다.
이게 원래 그런 줄 알았지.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리고 심장 소리는 다 들을 거라 그랬어. 지금 가면. 7주에 가면 심장 소리 듣는데 우리는 심장 소리 안 들려주고 이렇게 보여주잖아, 박동을.
딴 거 먹으러 갈까 하다가 난 속이 안 좋을 것 같아서 도전하지 않고 한식을.
난 외식하게 될 줄 몰랐어.
네.
곱창 순두부가 있다니.
왜 이걸 이래 이제 알았지?
그러게. 여기를 처음 오니까.
그때 우리 안 왔나? 왔었잖아.
한국에서 오자마자 다음날 여기서 삼겹살 먹었었지. 곱창 너무 좋아. 왜 이런 게 있는지 몰랐을까?